안녕하세요. 오늘은 예정치도 않게 분갈이를 하다가 약간 일반적인 다육이 분갈이와 다른 이 사랑목을 갖다가 분갈이 하게 됐는데, 이게 약간 키도 한 엄청 커요. 키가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카메라에 안 잡혀 가지고. 근데 수형이 너무 멋이 없고 꼭 정신 나가게 자라 가지고 지금 이 정도 커팅을 해놨습니다. 이 정도 커팅을 해놓, 해놓고 이제 이렇게 분갈이를 하려고 보니까는 약간 그 일반적인 맨날 뭐 흔히 하는 그 다육이 분갈이랑 좀 달라 가지고 잘랐냐 하면은 지금도 이제 아직도 자를 게 많, 많이 있지만은 그 이게 막 저, 진짜 모양이 가관이어 가지고 그 무슨 칡넝쿨 같이 이렇게 자랐어요. 그래 가지고 이런 모양으로는 도저히 뭐 관, 우리가 관상을 할 수 있거나 어떤 뭐 반려식물로서 키우기가 힘들어, 시-, 모양이 아니기 때문에 좀 잘라, 이렇게 좀 잘랐는데, 여기도 지금 아직도 많이 더 잘라야 되죠. 많이, 많이 더 잘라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이제 가장 큰 문제점은 얘가 이제 가지가 두 가지가 이제 이렇게 평평하게 자랐죠. 이렇게 거의 평행으로 이렇게 평행으로 자랐는데 막 돌아가네요. 이게 평행으로 자라갖고는 모양이 없죠. 그래가지고 여-, 여기는 이제 분갈이를 좀 한 다음에 이 가지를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수형을 이런 식으로, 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보통 이 가지치기 같은 걸 하는, 하는 거는 어떤 가지를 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 보통은 이 여기는 지금 이 밑에도 이렇게 소복하게 난 걸 갖다가 이게 다 잘랐어요. 그래서 지금 아직 상처가 이렇게 아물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쭈르륵 나와 있는데, 이렇게 너무 밑에까지 이제 자, 가지가 나면 안 되고, 이렇게 어느 정도에서부터 이제 자연에서 우리가 나무를 보면 그렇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하, 하, 원래 그 하늘로 가지가 솟아야 되는데 이렇게 땅으로 <laughs> 중력의 법칙을 따르는 건지 땅으로 내는 하향지가 있죠. 하향지 같은 거는 필요가 없으니까 잘라야 되는 거고, 이렇게 평행지 같은 거를, 평행지도 한쪽은 잘라야 되죠. 근데 평행지 같은 건데 이, 요거는 옆으로 좀 아까 같이 이렇게 좀 이렇게 늘어뜨릴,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하려고 그래요. 옆으로 이렇게 공간을 둬갖고 자르진 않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향지 자르고, 그 다음에 평행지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가지가 평, 평, 평행으로 이렇게 딱딱 나야 되는데, 가지가 기본적으로 평행으로 난 것도 가지가 필요가 없죠.
요, 요런 게 이제 평행으로 꼬박꼬박 이렇게 났는데, 요거는 좀, 좀 잘라 가지고 공간을 둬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역지도 안, 역지 이렇게 이쪽에서 바깥쪽으로 가지가 나야 되는데 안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난 가지들이 있어요. 안쪽으로 지금 많이 잘랐는데 여기 이쪽은 다 잘랐는데 요, 요것도 이렇게 안쪽으로 난 가지, 이렇게 아, 안쪽으로 난 가지 같은 거는 잘라야 되죠. 그, 그건 정리해 보면은 너무 밑에 있는 거라든가 어떤 모양을 하는데 좀 문제가 되는 거, 그리고 평행으로 난 가지, 그 다음에 밑으로 난 가지, 하향지, 그 다음에 그 역지, 안쪽으로 난 가지, 그리고 너무 이렇게 도장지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얇으면서, 얇으면서 그냥 순만 얇, 연약한 순이 쭉 길게 자라는 거, 이 도장지 같은 것도 이제 그 잘라내야 되죠. 그 어느 정도 이렇게 그 어떤 공간이 있어야지, 이렇게 너무 빽빽하게 자라면은 모양도 없고 자라는데도 이게 제대로 원활하게 자라는데도 방해되죠. 공기도 통하고 막 그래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화분을 좀 이거는 이제 그 조그맣게 수축을 시켜 가지고 분재처럼 하려고 그러다가 그냥 마음껏 자라게 하려고 그래 가지고 큰 분에 심으려고 그러는데, 여기 지금 여기 심었던 걸 일단 여기 이제 이런 분에다 크게 이제 심으려고 그래요. 근데 그 이렇게 하면 흙이 너무 많이 들어갈 것 같아 갖고 이렇게 그 물구멍 있는 데를 갖다 이제 그 뭐 요, 요, 요런 요런 거, 요런 화분 같은 거를 이제 그 플라스틱 화분을 하나 이제 물구멍 있는 데도 나왔고, 그만큼 공간을 갖다가 흙을 좀 덜 채우려고 그러는데 무겁기도 하고, 옛날에는 이렇게 스티로폴도 많이 썼는데 스티로폴은 될 수 있으면 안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우리가 보통 이렇게 그 하면은 보통 난석을 사용하죠. 난석을 사용하는데, 난석은 이렇게 물을 먹으면은, 난석이든 무슨 간에 이렇게 그 물을 먹으면은 여기가 그 공기층이 있어 가지고 물을 흘러내리기도 하지만은 구멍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속에 기공이 있어 가지고 그 물을 흘러내리기도 하고 또 물을 먹기도, 수분을 머금고도 있지만은 얘가 그 기본적으로 공기가 통해요. 공기가 통하는데 저런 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 이런 스티로폴 박스는 뭐 어떤 생선이나 이런 거 같은 거 택배 시키면 오는 것처럼 이게 이거는 거의 외부하고 공기도 차단시키고 그다음에 그 물을 통과시키지 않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얘하고 이제 그 흙하고가 이제 엉켜 가지고 하면은 이 완전히 밑을 막을 수도 있어요. 이게 전혀 물이 안 통하는 거기 때문에 물이, 물을 얘를, 물이 얘를, 물이 얘를 통과할 수가 없죠. 그리고 이게 또 여름 되면은 어떤 그 굉장히 열에도 이제 하고 따뜻하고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뭐 돌도 화강암 이런 거는 별로 좋지 않죠. 화강암은 물을 갖다가 이제 그 그것도 이제 물을 딴, 너무 해갖고 물을 수분을 갖다가 하고 기공 같은 게 없어가지고 보통 그래가지고 우리는 이제 좀 이렇게 흙을 갖다가 구우는 뭐 소성토 종류의 흙을 사용을 하는데, 여기는 어쨌든 간에 돈 주고 사는 흙을 너무 많이 쓰기에는 좀 뭐해갖고 이제 요, 요거라든가 요거보다 좀 더 큰 화분을 놓고서는 이제 그 흙을 어느 정도 채운 다음에 요거를 분갈이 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요거는 어느 정도 이제 이만, 그래도 이만큼 잘랐, 잘라냈으니까는 이제 약간 옮겨서 뿌리를 해가지고 자라는 걸 보고 또 이 차 전지, 이 차 전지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런, 이런 거라든가 아까 평행지 이런 거는 좀 원래 다육이는 자연 그대로 이렇게 자라도록 하는데 요거는 약간 인공적으로 철사 같은 걸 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분갈이 하는 것 자체는 뭐 별거 없으니까는 그 저희 그 여기를 갖다가 그 저희 분갈이를 한 다음에, 한 다음에 다시 이제 마무리를 보여드리기로 하고, 여기는 이제 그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갖고 여기는 이제 그다음에 굵은 거를 갖다가 한 사분의 일 정도 굵은 마-, 휴가토, 휴가토죠. 난석이라고 그러는 거를 갖다 사분의 일 정도 넣고, 그리고 이제 보통 흙을 하고, 그리고 채워, 채워 갖고 이거 갖다가 안 치면 되는 거니까는 그거는 뭐 수, 수천 번, 수십 번 뭐 다 비슷하고 다 똑같은 거니까는 다 마무리된 다음에 다시 한 마무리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같은 거는 이제 흙을, 흙을 이제 오래됐으면 이게 뭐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는 않은데 이게 잘 안 빠질, 안 빠질 수도 있죠. 이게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밑에 뿌리가 나와 있으면 이 밑에 나온, 밑에 뿌리가 나온 게 걸려 가지고 잘 빠지지가 않아요. 그러면 이 밑에 있는 뿌리를 제거를 하고, 제거를 하고, 이렇게 밑에 있는 뿌리를 이제 다 제거를 하고요. 잡아당기는데 잡아당길 때 이게 안 빠지면은 여기를 잡고 이런 데를 잡고 고무망치로 이렇게 때리면은 의외로 그냥 쑥, 쑥 이렇게 빠집니다. 고무망치, 이런, 이런 고무망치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좋아요. 고무망치로 때리면 의외로, 의외로 쑥 빠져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좀, 좀 오래된 것 같은 거, 물 같은 거 집어넣으면 완전히 떡이 돼가지고, 뭐 사람마다 하는 스타일이 다 틀리니까 그렇지만은 떡이 돼가지고 완전히 그 손이나 이런 데도 다 엉망진창이 되고, 물을 갖다가 범벅, 범벅을 시켜가지고 뽑는 거는 좀 좋지가 않고, 어떤 이런 도구 같은 걸 이용해서 한번 뽑아보세요.
이 대충 심어 봤는데요. 이렇게 해갖고 그 옆에 밑에는 이렇게 그 정 가운데 심은 게 아니고 약간 뒤로 물려 가지고 앞에 약간 더 공간을 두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일종의 그 돌을, 그 화산석, 이것도 이거냐, 나무 모양의 그 나무가 굳어진 것 같은 그런 모양의 그 돌을 하나 이렇게 그 해놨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가지를 좀 이렇게 가지와 가지 사이에 공간을 두려고 했는데 그 철사가 없어가지고 가는 걸로, 분재 철사가 없어가지고 이제 가는, 가는 분재 철사로 이렇게 좀 공, 휘어놨고요. 이쪽도, 이쪽도 옆에도 이거 딱 평행으로 붙어 있던 걸 갖다가 좀 이렇게 그 가로로 아주 이렇게 공간 여백을 갖다 이렇게 둬가지고 이렇게 휘어지게, 휘어지게 했어요. 휘어지게 하니까는 한결, 한결 모양이 난 것 같으네요. 너무 이렇게 막 그, 이렇게 평행으로 이렇게 가지가 나고 그러면은 모양이 하나도 없죠. 좀 이렇게 여백에 공간을 두고선 이렇게 해가지고 좀 이렇게 저게 이제 저런 스타일로 좀 벌어진 상태로 이제 굳어지면은 저 철사는 제거해야 되겠죠. 그 요렇게, 요렇게 하양지 같은 거는 이제 이런 모양은 원래 다 잘라야 되는데, 이게 하양지 땅으로 이렇게 가지가 되는데, 이 가지를 이렇게 좀 비틀어 가지고, 비틀어 가지고 한번 올려 보려고 그래요. 이 철사로, 철사 좀 두꺼운 걸 해가지고 이렇게 올려 가지고, 그래도 안 되는 거는 다 이거 뭐, 이건 제거해야 될 가지죠. 이렇게 키, 이렇게 키울 수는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게 에오니엄속은 뭐든지 이것도 이제 저 아악무, 사랑무 뭐 이것도 다 에오니엄속인데, 이런 거는 이렇게 분재로 만들기가 좋은 것 같아요. 가격도 싸고, 맨 그 어떤 이렇게 저렇게 취미생활을 갖다 이렇게 하는데, 다육이 키우면서 어떤, 음? 분재를 키우는 맛도 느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요, 요런 거 같은 것도 요새 뭐 아프리카 식물도 이렇게 유행되지만 칠석, 이건 칠석정이라고 그러는 건데, 그 생강, 생강뿌리 같으죠. 이것도 요 분재 화분에 이렇게 분재 화분에 심었는데, 근데 저기 그 다육식, 그 저기 아프리카 식물이 괭이, 괴근이 뭐 터무니없이 엄청 비싼 것도 많은데, 이런 거는 가격도 싸고, 그러니까는 한번 이렇게 이런 것, 이런 식으로 분, 한번 덩이, 덩이덩, 이게 괴근이라고 하고 이제 영양분이 이제 어떤 이렇게 이런 줄기의 형태라든가 뿌리 형태를 가진 것에 모여 있는 거죠. 그리고 뭐 염자도 이렇게 뭐 염자를 이것도, 이것도 이렇게 그 분재분에 심어 봤는데, 나름대로 이제 이렇게 그 일반적인 분에 심는 것보다 이렇게 분재처럼 해갖고 좀 억지하면서 키우는 것도 나름대로의 어떤 모양 멋도 있는 것 같아요. 취미생활이라는 게 여러 가지를 이렇게 어떤 다양하게 한번 갖고 보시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감사합니다.